오랫동안 내분에 휩싸였던 한미동포재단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엘에이 총영사관과 한인회가 나섰습니다. 재단 이사들의 전원 사퇴와 함께 한인회장과 총영사가 전권을 위임받아 재단을 정상화하겠다 한 것인데요. 지금까지의 모든 논의를 백지화하고 원점에서 다시 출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인회관을 관리해온 한미동포재단 정상화에 한인회장과 총영사가 손을 잡았습니다. 김현명 엘에이 총영사와 제임스 한 엘에이 한인회장은 오늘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수년간 계속돼온 재단 내분을 해결하기 위한 제안문을 발표했습니다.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가? 결론은 다시 우리 동포재단을 어, 잘 운영할 수 있는 이사진을 구성해야 되지 않냐. 그렇게 결론을 내려서.
양측은 제일 먼저 재단 이사 여덟 명 전원 사퇴를 촉구하고 재단을 둘러싸고 진행 중인 모든 소송을 취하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이렇게 재단을 초기화시킨 후 총영사와 한인회장이 전권을 위임받아 처음부터 다시 재단을 재구성하겠다는 방안입니다.
그동안 동포재단에 있는 분들이 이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분들은 다 물러나시고 그 다음에 한인회장하고 저하고 하면 좋지 않겠냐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관을 대표해 재단 운영에 관여해온 동포 담당 전근석 영사는 이날 기자회견에 참석한 이민희 이사를 비롯해 대부분 이사들과 향후 계획에 대한 사전적 교감이 오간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그- 그게 이제 앞으로 풀어야 할 숙제지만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사전에 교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단 백지화에 이은 재구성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동포재단 윤성훈 이사장은 총영사관과 한인회 개입에 반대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현재 재단 사무실에 사설 경비원까지 세워놓고 문을 잠근 상태입니다. 그 밖에 한인회와 총영사관 측은 최근 한미동포재단이 한인회관 관리재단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다섯 명의 일 점 오 세, 이 세 이사들을 추가 영입한 것도 아예 백지화시키겠다는 입장이어서 향후 논란이 계속될 여지도 남아있습니다. 한미동포재단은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한국 정부의 지원금과 한인사회 성금으로 구입한 엘에이 한인회관의 관리 명목으로 같은 해 남가주 한인재단으로 첫 출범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부지확장 공사 당시에는 한인회관 주인 자리를 놓고 한인회 측과 충돌하기도 했으며 최근까지 이사와 이사장 제명, 재단 기금 유용, 건물 사유화 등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재단 여덟 명 이사 중 엘에이 총영사와 엘에이 한인회장은 당연직 이사로 선임돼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